근데 아이고, 에브리뽀 티비 봤냐 그럼? 어어 그, 그런데 그럼 라푼젤 봤는데 그럼 라푼젤 이제는 모델 한다고 하던데 그럼? 어, 모델? 그렇게 이상한 사람이? 어, 그런데 모델 할 리가 없지. 어, 나도 들었어, 나도 들었어. 네이버에 나오던데. 네이버에 어 베이비돌 라푼젤 <laughs> 치면 나올 거라고. 어, 근데 어, 이제 염색을 좀 하고 아이 컬러도 좀 바꿨다고 하던데. 어, 그, 그래? 어, 그럼 보고 싶긴 하다. 어, 그럼 내가 한번 전화해볼까? 어, 알았어, 갔다 와. 응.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 에브리뽀한테 부탁해가지고 한번 가볼까? 그, 그럼 스케줄하고 있으면 어떡하냐? 그럼 게다가 드, 드람 드 무슨 생각을 거야? <laughs> 그, 그럼 미안하다. 그럼 어, 예, 여러분 지금 라푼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맞다. 그럼 네이버에도 나와서 이제는 한번 보고 싶어졌다. 그럼 그때 거대한 라베더야 어, 뭐 뭐였냐? 그럼 운동화 어 운동화. 그럼 <laughs> 대사를 안 짜다 보니 이렇게 됐네. 어, 그러면은 아, 아, 안 그래도 라푼젤이 여기 주변에서 어, 연극을 한다고 했나? 그런 거거든요. 그럼 한번 연극 가볼래요? 어, 어, 그래요, 그래요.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빨리 가. 어, 그, 그럼 <laughs> 정신 차려. 그, 그럼 나 이제 끌, 끌어달라. 그럼. 어, 알았어. 아, 아, 음, 음. 아, 애들. 아, 잠깐만. 얘, 어, 에브리뽀 다 어디 갔어요? 아, 지금 어, 라푼젤 영화 보러 갔는데. 어, 안 되겠다. 빨리 가. 네, 그럼 저도 한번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오. 그, 그럼 따라라라라 짜잔. 옷도 바뀌었죠? 짜잔. 이거는 리페인팅 하다 망했어요. <laughs> 망했는데 아 진짜 너무 망했어요. 돈 내기 싫어서 이렇게 했는데 염색은 진짜 잘 됐죠, 여러분. 에메랄드빛. 원래는 파란색 염색약을 썼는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 옷은 친구한테 얻은 거예요. 친구도 벨, 벨을 어 공주 베이비돌 벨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라푼젤 씨 벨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옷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커플룩이 좀 이쁘긴 했는데 커플룩은 안 된다네요. 자기 동생이랑 같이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라도 좀 받았는데 입으니까 너무 이상하네요. <laughs> 오, 완전 달라졌어. 어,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에메랄드빛. 어, 얼마나 예쁘니? 촬영 중이에요? 아, 촬영 중이죠, 당연히. 아! 아! 그, 그럼 일 타입이다. 그럼. 어, 이거 보이시죠? 에메랄드빛으로 변했어요.
네, 거대한 라벤더 향의 주인은? 이라는 영상을 아직 보지 못하셨다면 이걸 보기 전에 봐야 하는데 이미 공개해버렸네. <laughs> 뭐 저 영상 보는 사람이 열 명도 없지만요. <laughs> 아, 이거 입술 색깔도 바꿨는데 너무 이상해요. 다 날라갔어요. 제가 그림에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아이고, 이게 뭐지? 잠깐만요. 이거 다른 얘긴데 이거 지금 흠집 난 거 보여요? 흠집? 맞죠, 맞죠? 보이죠? 아, 네, 어쨌든 어, 라푼젤 진짜 이뻐졌어요. 아까보다는 머리 색깔이 좀 이뻐졌는데! 어. <laughs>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어, 나, 나도. 어, 그러면 촬영하게 일어나시고, 아이고. <laughs> 방금 도미, 도미노로 떨어졌어. 아이고. 어, 어쨌든 뭐 라푼젤 진짜 이뻐졌어요. 아, 괜찮아요. 어. 아이, 근데 이건 옛날 모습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아이고, 카, 카메라에 얼굴이 안 나와. 옛날 모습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아, 내는 어떻게 좀 해봐요. 이게 뭐야. 리페이드 하다가 망했어. 아, 음, 전문가 만나기 싫다며. 내가 언제? 오, 오, 라푼젤님 성격 있으시다. 멋이라! 어, 어, 음. 어, 일단은 오늘 영상은 이게 끝이에요? 어, 아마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짧아요. 어, 어, 무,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이, 이건 뭐지? 어, 야, 이거 코코밍 소리야. 어, 아니야, 아니야. 코코밍 소리 아니야. 코코밍은 맨날, 맨날 웃고 다니잖아. 이렇게 말이야. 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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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하. 오, 역시 코코밍, 어, 주인을 닮아서 하니까. 어, 어, 아, 그, 그게 아니고. <laughs> 어, 예, 어쨌든, 어, 한번 거, 저기로 가봐야겠네요. 라푼젤은 그게 있대요, 스케줄. 아, 그럼 당연하죠. 모델인데. 자, 그럼 저는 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 갈 길이 없어. 오, 어, 잘 가요. 어, 근데 얘들아, 어, 토의를 좀 해보자. 오, 좋아, 좋아. 어, 얘들아, 그게 코코밍 소리가 아니었던 것 같아. 어, 그러게. 어, 잠깐만. 다시 시작된 그것이 알고 싶다. 오, 비켜. 내가 엠씨라고. 비켜.
오, 그것이 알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오야, 넌 안 보이잖아. 잠깐, 여기서 목소리 나왔어. 그것이 알고 싶다 또 나왔습니다. 방금 난 그 여우 같은 목소리는 바로 누굴까요? 코코링일까요? 어, 아닙니다. 어, 저도 아닙니다. 주인으로서. 그, 그럼 저도 아닙니다. 그럼. 어, 그러게 코코링 소리 아닌 것 같아. 어, 그럼 과연 누구일까요? 다음화에 시작됩니다. 바이바이.